한국 교회를 위해 나름으로 열심히 섬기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은 리더의 유산 스물한 번째로 우리 리더들이 무엇을 어떻게 갖춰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함께 좀 나눠 보려고 합니다. 그 리더십의 잠재력을 가진 그 리더의 일곱 가지의 기준이라고 하는 존 맥스웰의 강의 내용들을 오늘 우리들의 현장으로 가지고 와서 함께 생각해보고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나폴레옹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리더는 희망을 파는 상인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작은 한 기절이지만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희망을 판다. 그리고 상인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기록한 것을 보면 대단히 의미심장한 내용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당시만 해도 상인이라고 하는 것은 물물 교환을 하고 또 이곳과 저곳을 다니면서 그 많은 자들에게 신뢰감을 쌓고 또 주고받고 하기 때문에 상호의 신뢰라고 하는 기본적인 근간이 없이는 불가능한 시대였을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그 리더라고 하는 것은 물건을 주고 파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주고 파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적합한 용어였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잠재적인 리더십을 갖추는 일곱 가지의 어떤 자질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는 촉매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일들이 일어나게 만드는 능력, 이것을 보고 촉매자라 그러죠. 어떤 일들이 발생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한다, 자극한다, 이런 의미가 훨씬 더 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우리 설교자는 동기부여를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설교 그 자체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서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설교자는 이미 동기부여를 하는 자이기에 미국 같은 경우는 동기부여 강사들의 대다수가 목회자들이라는 사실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동기부여가 필요한 어떤 가치 있는 사역을 창출해낼 수 있는 것도 역시 촉매자가 해야 될 역할인 것이죠. 제가 한국교회를 미력하지만 섬기기 위해 목회 컨설팅 연구소를 설립해서 운영하는 것도 우리 한국교회에 대한 어떤 촉매적 역할을 해야겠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리더십을 공부하고 리더십을 전공하고 리더십으로 학문도 했습니다만은 그 학문 자체의 어떤 학위보다도 저는 실제적으로 그 리더십을 갖추는 데 있어서의 다양한 지표들과 그리고 항목들에 대한 기억들이 훨씬 더 제게 중요했던 것입니다. 오늘 일곱 가지는 제 개인적으로 제 속에 있는 잠재적인 리더십을 끌어내는데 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를 생각할 때 가졌던 기준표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존 맥스웰 목사님께서 강의하는데 직접 들으면서 이 일곱 가지를 제 삶의 지표, 리더십의 지표로 삼았던 거죠. 그래서 이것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촉매자여야 합니다. 작은 단체든 큰 단체든 어떤 모임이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항상 잊지 않아야 될 것은 우리 자신이 또 우리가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또 누군가에게, 공동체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촉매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영향력을 끼치는 자입니다. 저는 존 맥스웰 목사께서 리더십은 영향력이다라고 하는 것에 백분 동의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미 예를 들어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미 부모로서의, 아버지로서 또 엄마로서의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 우리 교인들에게는 내가 존재하는 것으로서 내가 이 역할을 감당하는 담임 목회자라 내지는 설교자라고 하는 그 명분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까이는 친족과 친구, 가족들에게, 그리고 구성원들에게, 더 나아가서는 우리 구성원 밖에 있는 외부인들에게, 또 직장에서는 동료들에게, 더 나아가서는 자기보다 지위가 훨씬 높은 사람들에게조차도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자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측면에서 부교역자로 있을 경우에 담임 목사님에게 눈이 나도록, 그분의 눈에 띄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분에게 어떤 제 미력하지만 작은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 나를 인지하게 하고 싶고 기억하게 하고 싶다, 그리고 나를 찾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가졌습니다. 물론 직장 생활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누구에게 눈이 띄운다는 것은 그에게 영향력을 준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죠. 과거와 같이 이제 상하 복종적 개념의 어떤 조직 기구에서는 아래 사람들이 눈에 띌 때 승진의 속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눈 밖에 벗어나면 참 어렵죠. 그래서 아부한다 이런 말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시대는 수평적 관계이기 때문에 윗사람이 아랫사람의 역량을 바라보고 그를 기억하고 그를 세워가고 또 그에게 많은 기회를 부여해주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영향력이라고 하는 범주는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곳에서의 아랫사람 내지는 동역자, 그 이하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친구, 여러분의 동기들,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의 선배들에게도 기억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죠. 어느 곳이든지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존재로 그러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관계 역량이 뛰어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죠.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은 단지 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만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사회적인 동물이다, 뭐 이렇게 표현까지 하잖아요. 그만큼 사회 속에서는 다양한 인간관계와 인맥관리, 관리를 통해서 형성되어져 가는 것이 사회관계성 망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지도자는 관계 역량이 뛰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늘 언제나 제 개인적으로 일곱 가지 역량 중에서 이 부분이 늘 좀 약한 편입니다. 성향도 그렇고 또 삶에 자라왔던 환경도 그렇고 어떤 트라우마나 상처들 이런 것들이 많아서 관계 역량이 다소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노력하려고 애를 많이 쓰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관계 역량이 뛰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면 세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재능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지적 능력이 필요하고 대인관계 역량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부족하다고 하는 측면에서는 보면 저는 대인관계 역량이 다소 낮은 면들이 들어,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상호에게 제가 책임자 있는 책임을 잘 지는 책임감을 감당하는 그런 지도자가 되기 위한 신뢰를 구축하는 데서는 최선을 다해 가려고 합니다. 자기의 재능을 발굴하고 그리고 지적 능력을 향상해 나가게 되면 좋은 관계 맺기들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 주변에는 참 재능도 있고 지적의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더러더러 많이 계십니다. 그들에게 많이 배우죠. 우리에게는 이런 대인관계 역량들을 섬세하게 세밀하게 관찰하면서 여러분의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번째는 스토리텔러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스토리텔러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이제 우리 스토리텔링, 일 인칭 이야기 설교자, 뭐 이야기 설교, 상상력을 동원한 설교, 뭐 이런 다양한 설교의 기술들이 많이 개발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보면 하나님께서도 스토리텔러이고 예수님께서도 스토리텔러이고 많은 저명한 그 설교자들이 보면 대부분이 스토리텔러인 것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스토리텔러라고 하는 것을 다르게 좀 해석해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 자석과 같은 사람이다 이래요. 사람들이 그 스토리텔러에게 사람이 모인다는 거죠. 그렇죠?
우리 할머니들이 이제 어릴, 저희들 어릴 때 보면 그 이바구 해주면 밤에 보면 손주들이 할머니께로 다 이렇게 모이잖아요. 빨려든다, 이 허비 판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릴 때 보면 아빠 책 읽어줘 그러죠. 그럼 이거 아빠의 그 이야기를 읽어주는 것에 이 자석처럼 딱 들어붙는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삶을 스토리가 있는 삶이다. 너무 경직된 삶이 아니라 뭔가 삶 속에 이야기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스토리텔러는 사람들과의 감성적 교감을 잘 이루는 사람이지요. 그들의 삶을 애환을 헤아려주고 그들과 함께 해가는 그런 교감력이 뛰어난 사람들 보고 우리는 스토리텔러라고, 이야기꾼, 이야기를 좋아하는 사람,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 이야기가 있는 사람, 이야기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제 주변에 이렇게 이야기 잘하는 사람이 참 보면 부럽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이야기를 참 잘할까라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잠재적 리더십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섯 번째는 기여하는 자입니다. 무엇인가를 삶의 의미가 있고 섬기고 또 그리고 그들에게 기부하고 뭔가를 부여해 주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기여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물질적으로 무엇을 기부했다 이런 측면을 훨씬 뛰어넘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기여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세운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하시는 동안에 사람들을 세우셨습니다. 기여하신 것입니다. 그들에게 잠재력을 부여해주고 권위를 부여해줘서 그 사람의 역량을 백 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죠. 열두 명을 세우시고 예수님께서는 내몰라 하지 않으시고 성령을 통하여 그들에게 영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줬고 그들의 갈 길을, 갈 바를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기여하는 사람은 누군가에게 어떤 기회를 부여해 주려고 애를 씁니다. 실제로 그렇죠. 저도 이제, 이제 온라인 컨설턴트 양성을 위해서 이제 이번 올해 이 모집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제게 그동안 함께 훈련하고 함께 했던 분들 몇 분을 교수진으로 세워서 그들에게 기회를 부여해 함께 동력해 나가려고 그렇게 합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바로 타인에게 기회를 부여하는 기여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리더십이라고 하는 거죠. 이 기여하는 것에 가장 최고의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최고의 가치는 사람을 세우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세워서 그로 하여금 자기의 역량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 부여해 주는 사람, 기회를 창출해 주는 사람, 기회를 제공해 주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저와 여러분의 부모들이 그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뭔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회를 만들어 주지 않습니까? 가정에서 보호하고 학교 생활을 하게 하고 장성할 때까지 어느 정도의 책임을 지는 것은 일종의 기여하는 거죠. 바로 그런 것처럼 누군가에게, 내 가족이 아닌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와 같이 섬겨가는 것, 이것을 보고 우리는 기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유익하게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것, 이것이 기여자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기회를 포착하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회 포착의 원리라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 기회는, 기회는 붙드는 자가 기회 포착하는 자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수많은 기회들을 저는 주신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왜 실패와 성공자가 나뉘어지느냐면 그 수많은 기회를 민감하게 읽어내고 이것이 하나님 주신 내게 기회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고 인지해서 그것을 붙드는 사람, 이들은 성공하는 사람이고, 여전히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붙들지 못하는 사람, 이것을 우리는 실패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지도자는 기회를 만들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기회를 제공해주고 기여해주는 사람임과 동시에 자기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기회들을 붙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저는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들을 온 나라가, 온 세계가 그렇게 겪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이것은 또 다른 한국교회의 새로운 기회를 붙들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게 되어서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 앞에 말씀을 함께 나누어 가고 있는 것도 역시 기회를 붙드는 것의 하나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회를 붙들었습니다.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기회에 헌신하지 않게 되면 그 기회는 무용지물이 된다는 거죠. 혹자들은 기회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회를 붙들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동일하게 주십니다. 하나님의 보편적 사랑 안에 우리 모두는 기회를 주시는데 이 기회를 붙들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기회를 가졌는데 이 기회를 헌신하지 못함으로 결국은 그 기회를 놓친 것과 똑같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아니요, 지금 여러분 주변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던 기회들이 많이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일곱 번째는 끝까지 수행하는 자입니다. 끈질기게 해결해 가는 것입니다. 중간에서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방향을 전환하기 위해서는 어떤 하도 있던 길들을 중단해야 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주어져서 이것이 옳다고 확신되어지면 끝까지 수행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것을 수행하다 보면 어떤 궤도를 바꿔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끝까지 수행하는 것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꿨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리더는요, 결단코 하지 않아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변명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변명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어릴 때 가정 환경상 어, 참 혼을 많이 나면서 또 그렇게 매도 맞으면서 그렇게 자랐던 어린 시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를 안 맞기 위해서 또 혼나지 않으려고 자기 합리화를 많이 했던 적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그조차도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거짓인 것을 알고 자기 합리화를 하지 않으려고 무진장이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공동체에서는 더더욱이 지도자는 자기 앞에 주어진 어떤 일들에 대해서 결코 변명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럼 뭘 해야 될까요? 책임을 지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잘못되었습니다. 누구 책임일까요? 중직자일까요? 아니요. 우리 지도자입니다. 가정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누구 책임일까요? 아내와 아이들 책임이 아니라 가장인 우리들의 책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수행하는 사람은 세 가지의 사역, 삶의 철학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죠. 책임과 성실함과 완주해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이 부단하게 노력해야 되는 매우 중요한 요소, 자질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그것을 올라가면 끝까지 수행하는 사람, 기회를 포착하고 주는 사람, 누군가를 위해서 기여하는 사람, 그리고 누군가에게 자석과 같은 스토리텔러가 되는 사람, 관계 역량이 뛰어난 사람, 그리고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그리고 촉매자가 되어 동기부여를 잘하는 사람, 리더의 잠재력에 대한 일곱 가지 그 자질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뭐 결코 어려운 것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꾸준하게 지금도 저도 일곱 가지의 자질을 함양하기 위하여 부단히 애쓰고 있습니다. 온전하진 않지만 그 온전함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리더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공동체 속에 온전한 리더십을 발휘하기를 원하실 것 같습니다. 일곱 가지 요소를 우리가 함께 기억하면서 자신의 부족한 역량들을 자꾸 개발해 나가고 또 탐색해 나가고 성장시키고 성숙시키는 그런 귀중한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번 뵐 때는 여러분 리더십 유형의 이론의 변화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론적 강의 특강으로 지금보다는 다소 긴 시간에 이론에 관한 그 변화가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하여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모쪼록 우리 한국교회의 위기 앞에 동분서주하고 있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수고로움이 결코 헛되지 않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와 관계없이 코로나의 어떤 변화들에 관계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실한 지도자로 그렇게 맡겨주신 공동체를 섬겨나갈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